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장난이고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멋지게 한번 가봅시다. 이번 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판자, 판자도 많은 맵이에요. 괜찮다는 거지. 발전기 빨리 돌릴게 일단은. 할 만큼 하고. 루인 없고 너무 좋죠. 루인 없으면. 너스의 이엔 스피릿? 좀 곤란한데 근데? 셔터를 너무 쉽게 맞은 것 같은데? 아! 어, 아니 어쩌지 이거. 아니 이거 판지 쓸 수 있나 이거 그러면? 이거 판지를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돼가지고? 내가 불굴이잖아. 오, 쓸 수 있겠다 이거. 판지각 온다. 불굴 안 써요 이거. 바로 판지각. 그렇지! 판지인지 몰랐지! <laughs> 이게 바로 판지입니다. 컷! 캐리 컷! 오드리님 미션 성공! 이게 나의 실력인가. 치료. 내려. 라이트. 당황 좀 했나? 당황 좀 했어. 친구, 내가 이런 스킬을 들고 왔을지 생각을 못했겠지. Come 컷!
미션 성공.
호재 나이스 커버. 질러. 취! 됐어. 오드리님 미션 대성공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질러. 오드리님, 와, 딱 방송각이 바로 나왔네요. 호재 컷! 그리고 판지 컷! 계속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미 어그로를 나는 일 인분을 했어. 오드리님, 아 이거 어떻게 바로 이렇게 성공하게 나오지? 대박인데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사! 발전기 돌려. 스피릿 좀 잘해요 근데. 아 그래도 살인마가 좀 치는 살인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거는. 판지 일회성 아닙니다. 계속 쓸 수 있어요. 계속 가능. 자, 잠시 뒤에 또 각이 나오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사기폭이 아닌 게 아닌데 사용할 각이 진짜 많이 안 나오긴 해요 이게. 지금 되게 운이 좋았던 거야 진짜. 일단 조나단 한 대 맞았고 스티브 삼 픽. 스티브 한 번, 한 번 맞았고 지금 사 픽도 조나, 스티브네. 스티브가 많구만. 구출했어요 이 픽 매그. 저는 발전기 잡아줍니다. 발전기가 그냥 평이한 스피드야. 엄청나게 빠르진 않아 지금. 킬 스피드가 좋잖아. 이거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가면은 킬이 어떻게 날지 몰라요 지금. 방심하긴 킬러. 킬러가 계속 뚝심있게 가면은 계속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고 가면은 힘들 수 있습니다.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. 한번 올 거야 여기.
좋아, 잘하죠 친구가. 확실히 이거만 봐도. 나 안 쫓아올 것 같은데. 쫓아오면 후회할걸? 내려주고. 와, 좀 빡시긴 하네요. 야, 판자가 별로 없는데? 안 좋긴 해요 지금. 아무튼 걸 거거든 이 뒤에다가. 아, 까비다 까비. 잘 치긴 해 킬러가. 호재 어디 있어? 호재 저기지. 호재 아니네. 근데 이 친구가 캠터를 안 하니까 그게 도, 경, 나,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지. 발전기 두 개가 돌아가거든요. 이 친구가 견제를 안 하면 저거 하나랑 이거 한 개가. 내가 돌린 것도 많이 돌아갔단 말이야. 이건 힘찬 발버둥을 마지막쯤에 써야 될 것 같아. 한 방이 있을 때 힘찬 이거 불굴 쓰기가 좋죠 또. 나는 잠시 전에 구출이 될 거야. 제가 일 거리라서 삼 번, 네, 세 번 걸었는데 지금 사 발이거든? 할만하지 이거는 그래도. 캠핑을 아예 안 해. 킬 스피드 자신 있는 거야 저렇게. 고. 두 명이니까 바꾸고 갑시다. 돼지도 없어요. 잘 치긴 해. 바칠이 있는 것 같고 말이지. 일 층 발전기에 잡아주면은 베스트지. 여기. 너랑 나랑 승부를 내자. 승부를 내자! 취! 내려! 컷! 됐어! 시간 끌어줄게! 능력 많이 써서 게이지 채우는 중입니다 지금. 헷갈리게 어반. 나 어반 아니네. 뒤에 판자 제발. 그렇지! 컷! 그렇지! 그렇지! <laughs> 까다롭지 스피릿 판자가 워낙 많은 맵이니까. 자, 아예 봉쇄를 버리는 거예요 그냥. 어버컷!
그렇지! 못 쳤다 이거 나한테. 한 방에 있으면 내가 누워주면 되거든. 이제 내가 그게 있으니까 불굴이랑. 놓쳤어요 지금 여기서. 어그로 끌어줘야 돼. 한 방 있는 거 같거든 이속이 조금. 됐어. 한 방 없으면 올방생이야 이거. 헛방? 이거 한 방 없나 보다. 발자국 시끄럽게 시끄럽게 해주고. 한 방. 호프가 있다고? 큰일났네. 호프 부수는 중. 저한테 올 거거든요. 호프 부서졌고. 또 판찌! 또 판찌! <laughs> 오드리님! 이거 두 번 하기 진짜 힘든데? 컷! 캐리. 됐어. 이게 슈퍼지렁입니다. 오드리님 만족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Come! Come! 지르고. 이거 진짜 각 안 나오는데 만족스러우셔서 다행입니다. 우린 나갑시다. 연속 탈출 이 회. 두 번 진짜 힘들거든 이게. 여러분들 생각보다 한 번도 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이게. 이건 이번 판은 축복해, 축복판이다. 이 정도 시간이면 못했을 거라 생각했겠지. 제가, 제가 이 지렁이 스피드가 이 정도로 빠를지 몰랐겠지. 게이지가 게이지 올라가는 게. 살리고 갑시다. 유튜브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각을 또 볼 수도, 유튜브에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고생하는데 공속이 엄청 빠르네. 온다. 살려줘야 되는데 말이지. 오, 안 맞았어. 아, 큰일났다 이거. 야, 큰일났는데 어떡하지 이거? 아니, 아니 무똥님 어서오세요. 아, 진짜 치료가 다 되긴 했거든 거의 진짜? 야야야, 좀 이상하다.
저 어차피 못 걸거든요. 왜냐면 나 wiggle 게이지 다 차가지고 지금? 아니구나. 나 이거 슬리퍼 반이지 맞아. 아, 판자까지만 기어갈 거 저기까지만 또 판찌대. 그러면 잼든이면 올킬이지 이거. 출구 어디야? 출구 저기고. 구해주나요 설마? 시계 라이트! 저 친구 살려야 되는데. 아, 아 이거 죽어준 거 왜, 어떻게 된 거지 메그? 아 메그. 아 이거를 이렇게. 아 내가 살려주고 싶었는데 내가 죽을까봐 저기서. 내가 죽고서 불굴로 살려주고 싶어. 내가 불굴로 살고 싶었거든? 내가 저 친구 살리면서 눕고 운 좋게 내가 불굴로 딱 살아가는 칼찌가 있을 수 있으니까 메그가.